네, 안녕하세요. 까마귀입니다. 오늘은 가족들이랑 같이 블루베리 농장에 왔어요. 와가지고 1시간 동안 해가지고 무제한으로 따먹을 수 있는, 그러한 지금 바닷가 근처에 있는, 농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니가타 현의 타이나이시라는 시인데 시골이에요, 시골. 왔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그 최근에 면접도 보고 적성검사도 했던 거기서 이제 연락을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좀 늦게 올리는데, 제가 그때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적성검사 할 때 뭐가 언어 문제라든가 그런 수학, 어휘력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아, 망했다 했는데 이제 주위에서 아니다, 그래도 면접이 통과했으니까 그냥 형식 절차로 보는 거다 라고 해가지고, 일단 마음을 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지금 운을 띄우는 거는, 네, 떨어졌습니다. 불합격. 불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뭔가 계속 통화되냐고, 지금 통화할 수 있냐고 해서 아, 된다 라고 했더니 아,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안 되는 거냐, 그러니까 안 된대요. 그게 부적합, 부적합 판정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마 제가 막 그렇게 막 시간도 없고 해가지고 막 찍었던 문제도 많고, 그리고 실력이 안 됐겠죠. 이제 실력도 안 되고, 그러니까 면접 볼 때 말은 잘해가지고 이 사람이 무조건 될 거라고 그 면접관도 그랬었는데, 본사에 그 적성검사 했던 게 어플로 올려가지고 이제 거기서는 저랑 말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기계로 돌려가지고 적합 부적합 판정이 나오는 거라서 대충 봤던 검사는, 잘 안 됐던 걸로, 됐네요. 대신에 지금 또 새로운 일을 많이 알아보고 있고요. 지금 벌써 한 4군데 정도 연락이 왔습니다. 왔는데 이제 그 중에서 좀 골라가지고 또 면접을 또 진행을 해볼까 하니까요. 여러분 저희 또 면접 후기라든가 진행기 같은 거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저의 그런 상황을 실시간 동안 같이 공유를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